안녕하세요. 국회예산정책처 김태은 예산분석관입니다. 지역사랑상품권 발행 및 관리체계 평가 보고서의 주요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랑상품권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입된 정책으로 이번 보고서에서는 지역사랑상품권의 운영 및 관리체계를 살펴보고 관련하여 개선 과제를 모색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지역사랑상품권에 대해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지역사랑상품권은 자치단체장이 발행하여 해당 지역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을 말합니다. 지역에 따라 공공상품권, 공공화폐, 공공페이, 공공카드 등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지역사랑상품권은 지역 내 소비 진작과 소상공인 지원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적으로 하며 구매 시 오에서 십 퍼센트 수준의 할인 혹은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소비자들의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상품권은 지류형, 모바일형, 카드형 세 가지의 유형이 있는데 각각은 형태나 운영 방식, 결제 방법 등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기준 총 백구십 개 자치단체에서 지역사랑상품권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특광역시는 광역자치단체에서, 도지역은 기초자치단체에서 주로 발행하고 있으며 지역별로 살펴보면 우리나라 전 지역에서 지역사랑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랑상품권 발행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십칠 점 육조 원입니다. 상품권 발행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증가하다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감소하였으나 이천이십오 년부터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칠 점 육조 원 발행되었고 이천이십오 년은 이십이조 원 이상, 이천이십육 년은 이십사조 원 이상 발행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역사랑상품권의 할인 발행을 위해 국비와 지방비가 투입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역사랑상품권 발행을 위한 국비 예산안은 일조 천사백구십사억 원으로 편성되어 국회에 제출되었습니다. 국비 지원 기준을 살펴보면 상품권 발행액의 일정 비율을 지원하고 있는데 지역별로 지원 비율을 차등하고 있습니다. 즉, 지역을 수도권, 비수도권, 인구 감소 지역, 보통교부세 불교부단체로 구분하여 국비 지원율을 다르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연도별로도 국비 지원율이 조금씩 변동되는데 비수도권 기준으로 살펴보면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 차 추경까지는 발행액의 이 퍼센트를, 이천이십오 년 이 차 추경에서는 발행액의 팔 퍼센트를 지원하였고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은 발행액의 오 퍼센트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국비 지원 예산은 이천십팔 년 백억 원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조 이천오백이십이억 원으로 확대되었다가 이천이십사 년 이천구백구십팔억 원으로 감소하였고 이천이십오 년 구천구백구십육억 원, 이천이십육 년 일조 천사백구십사억 원으로 확대되는 등 연도별로 변동이 있는 편입니다.
상품권은 발행 형태에 따라 지류, 모바일, 카드형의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상품권 형태만 다를 뿐 아니라 결제 방식, 필요경비, 주요 대행업체, 가맹점 부담 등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지류형 상품권은 종이 형태이며 현금과 유사한 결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치단체가 부담해야 하는 비용으로는 상품권 제작, 판매 환전 수수료, 통합관리 시스템 이용 비용 등이 있습니다. 모바일형 상품권은 핸드폰 앱에서 충전하여 사용하는 상품권으로 큐알코드 스캔 또는 페이 등을 통해 결제할 수 있습니다. 운영 수수료는 주로 발행액의 일정 비율로 발생됩니다. 카드형 상품권은 실물카드 형태이며 실물카드 결제, 페이 결제, 큐알 결제 등 다양한 결제 방식을 제공합니다. 카드형 상품권 또한 모바일 상품권과 유사하게로 발행액의 일정 비율로 운영 수수료가 발생하며 가맹점주에게 체크카드 결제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운영 구조의 차이로 상품권 유형별로 운영 수수료가 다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자치단체가 제출한 자료를 바탕으로 산출한 결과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십만 원 상품권 발행 시 자치단체가 부담하는 운영 수수료는 지류형은 이천삼백사십육 원, 모바일형은 칠백이십팔 원, 카드형은 팔십육 원으로 나타납니다. 다만 모바일형과 카드형을 통합 관리하는 경우도 있어서 수수료율을 명확히 구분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카드형의 경우 위탁대행 수수료가 영 원인 경우도 많아 자치단체가 부담하는 수수료가 모바일형보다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카드형의 경우 지류형에 비해 자치단체의 비용 부담은 적으나 가맹점의 결제 수수료 부담이 발생하고 있어 어느 유형의 상품권이 우수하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모바일형은 일반적으로 큐알 결제 시 가맹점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으나 운영 방식에 따라 가맹점의 결제 수수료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현황을 바탕으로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 및 운영 관련하여 주요 개선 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국비 지원 시 지역 특성에 따라 지방비 최소 분담률을 차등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정부는 국비 지원 시 지역 구분 없이 모든 자치단체에 오 퍼센트의 지방비 최소 분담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재정 여건이 어려운 지역에 상대적으로 더 큰 부담이 되고 있어 개선이 필요합니다. 한정된 재원을 감안할 때 지방비 부담률과 상품권 발행 규모는 상충관계라 할 수 있으며 따라서 지방비 분담률을 낮추면 상품권 발행 규모를 확대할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낙후된 지역의 할인율을 제고하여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자 하는 국비 지원, 차등 설계의 취지를 감안할 때 자치단체별로 지방비 부담 여력의 차이가 있으므로 자치단체 특성에 따라 지방비 최소 분담률 또한 차등화하고 자치단체가 상품권 운용의 방향, 재정 여건 등을 고려하여 할인율을 일정 수준 이상의 범위에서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도록 개선이 필요합니다.
둘째, 소상공인에게 부담이 전가되지 않는 방향으로 정책을 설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바일 상품권과 카드형 상품권을 통합하여 디지털 상품권으로 부르기도 하는데, 디지털 상품권은 지류형 상품권과 달리 결제 방식에 따라 가맹점주에게 결제 수수료 부담이 발생합니다. 최근 지류 상품권 발행이 줄어들고 디지털 상품권 발행이 증가하면서 지자체의 상품권 운영 수수료 부담은 감소하지만 가맹점의 수수료 부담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가맹점 수수료 지원, 큐알 결제 홍보, 카드 결제 수수료율 인하 협상 등을 통해 가맹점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품권 운영자금의 투명성 확보를 위해 중앙정부의 행정적 지원과 관리 강화가 필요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지자체는 반기별로 상품권 운영자금의 보유 및 관리 현황을 공개해야 하지만 일부 지자체는 이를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상품권 이자 수입을 세외 수입으로 처리하도록 지침이 있지만 일부 지자체에서는 이를 준수하지 않고 통장에 방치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행정적 지원과 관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지역사랑상품권 발행 및 관리체계 평가보고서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